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벡터의 실수배와 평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시간에 벡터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는 배웠는데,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벡터의 곱하기가 궁금해지잖아요. 그쵸? 나누기는 역수를 곱한다고 보면 되니까 본질적으로 나누기는 곱하기랑 같아요. 4층 연산에서. 그러니까 곱하기를 벡터에서 어떻게 정의할 것인가 생각할 텐데, 기본적으로 이 벡터 두 개가 있으면 이렇게 두 개를 곱한다는 걸 이렇게 점으로 나타내는 개념이 있거든요. 요 개념을 우리가 내적이라 그래서 나중에 배울 거예요. 벡터의 내적이라 불러요. 이게 어떤 벡터의 곱셈과 비슷한 개념이라고 볼 수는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번 시간에 배울 건 뭐냐면 이 벡터 앞에다가 이렇게 실수를 곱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걸 벡터의 실수배라고 볼 수 있겠죠. 벡터의 실수배. 요걸 이번 시간에 배울 거예요. 이것도 벡터와 관련된 곱셈이라고 볼 수는 있어요. 두 벡터의 곱셈은 아니지만요. 자, 그래서 이 실수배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벡터 앞에는 실수를 곱할 수 있다. 그러면 과연 여러분 요런 애들은 어떻게 정의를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자, 그 정의를 수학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살펴봅시다. 상당히 타당해요. 그리고 직관적이고요. 자, 요 그림을 한번 보세요. 자, 이 그림에서 여러분들, 자, 이 그림을 먼저 봅시다. 자, 이 보면 A라는 벡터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쵸? 이렇게 나와 있으면 지금 이 B라는 벡터는 A라는 벡터 두 개를 어떻게 한 거예요? 그쵸? 붙여놓은 거죠. 그쵸? 그리고 이 C라는 벡터는 어떻게 된 거예요? B라는 벡터의 이제 반대 방향이 되죠. 이렇게. 다시 말하면 A 벡터의 A랑 반대 방향인 벡터 두 개를 붙여놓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개념을 가지고, 이 느낌을 가지고 이 그림으로 한번 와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요 B라는 벡터 있죠, 여러분. B라는 벡터. 이 B라는 벡터는 A 벡터가 두 개가 연결된 거잖아요. 그쵸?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얘를 기호로 요렇게 씁니다. 요렇게 써요. 이게 이제 우리의 기호예요.
이렇게 쓰기로 정한 거예요. 표기를 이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A 벡터가 두 개, A 벡터가 이렇게 두 개 연결된 거는 2를 앞에 붙여서 표시하기로 약속한 거죠. 그쵸? 그러면 이 B 벡터, 다시 말하면 2A 벡터는 어떤 벡터가 되냐? 특징이 뭡니까? 원래 벡터 A 벡터와 방향이 같죠? 그쵸? 그쵸? 근데 크기는 원래 A 벡터 크기에 이 절대값으로 표현하죠. 크기는 두 배가 되겠죠. 두 개 연결한 거니까. 그쵸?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실수배를 어떻게 정의하냐면 요렇게 정의를 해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실수배라는 것은 여러분 요렇게 정의를 합니다. 요렇게요. 세모는 정의한다는 뜻이에요. 오케이? 이게 벡터의 실수배에 대한 정의예요. 상당히 직관적이죠. 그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쉽게 말하면 뭐예요? 어떤 벡터에 2가 곱해져 있다, 뭐 3이 곱해져 있다 그랬을 때 어떤 뭐 숫자 2를 예로 들어 봅시다. 그러면 이 2a라는 벡터는 원래 a 벡터를 길이를 두 배만큼 쭉 늘려놓은 거예요. 같은 방향으로. 원래 a 벡터가 있으면 길이를 두 배만큼 쭉 늘린 요 벡터 있죠? 이 벡터가 2a라는 거예요. 상당히 자연스러운 정의예요. 자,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C 벡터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C 벡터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마이너스 A 벡터를 두 개 붙였다는 의미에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자, 이것도 기호예요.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당연히 얘 정의는 이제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요? 그렇지. 마이너스 A 벡터와 이렇게 합시다. 마이너스 A 벡터라, 마이너스 A 벡터라 해도 되고요. 이렇게 합시다. 원래 A 벡터와 방향 그렇죠? 크기는 똑같죠? 원래 A 벡터의 길이만 생각하는 거니까 두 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오케이? 자, 그래서 이 실수배 정의를 따르면 여러분들 요거 있죠. 마이너스 A 벡터. 요것도 이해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실수배로. 이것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어요? 얘는 마이너스 1 곱하기 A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얘 정의는 어떻게 돼요? 얘 정의는 그렇죠? 원래 A 벡터와 방향은 반대이고 크기는 원래 A 벡터랑 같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벡터의 정의는 여기서 보는 것처럼 원래 A 벡터가 이렇게 있으면 이걸 반대로 쓴 거, 이렇게 이게 마이너스 A 벡터가 되는 거죠. 이게 벡터의 실수배에 대한 정의예요. 상당히 직관적이니까 여러분들 이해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뭐 좀 생각해 봅시다. 예제를 한번 볼게요. 이런 거죠. 자, A 벡터가 있습니다. 그러면 3A 벡터는 어떻게 되겠어요? 얘를 이렇게 늘려야겠죠. 요게 3A 벡터가 되겠죠? 얘를 반대로 이렇게 하면 여기는 3A 벡터가 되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3A 벡터가 되겠지. 그쵸? 그 다음에 자, B 벡터가 있으면 2B 벡터는, 3B 벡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3B 벡터는 여기까지 이렇게 가는 벡터가 3B 벡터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3B. 마이너스 3B 벡터는 방금 선생님이 그린 거에 반대 방향이 되겠죠. 이렇게요. 이렇게 이게 3B 벡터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3B 벡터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선생님 얘기 이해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요런 벡터 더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요 A 벡터를 두 배 늘려서 여기 2A로 만들고요. 그쵸? 그 다음에 3B 벡터는 요렇게 가는 게 3B 벡터잖아요. 그죠? 쏘리. 요렇게 가는 게 3B 벡터니까 요게 2A 벡터고 요게 3B 벡터니까 얘를 평행사변형을 이용해서 쫙 그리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이랑은 요것만 한번 그려봅시다. 일단 2A 벡터는 여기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2A 벡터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 거고 3B 벡터는 길죠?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3b 벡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얘 이제 얘네들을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평행사변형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렇게 평행사변형 법칙을 이용하면 이 검은색 벡터가 2a 벡터 플러스 3b 벡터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또 그려볼까? 자, a 벡터는 이렇게 하나 볼 수가 있고 a 벡터 볼 수 있고 뭐 두 가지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얘를 이렇게 생각합시다. 얘를 볼 건데 a 벡터 빼기 3b 벡터니까 일단 플러스 3b 벡터를 그려서 빼기를 합시다. 자, 그럼 플러스 3b 벡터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플러스 3b 벡터는 이렇게 그려지겠죠? 얘가 3b 벡터고 얘가 a 벡터잖아. 그러면 자, 빼기는 어떻게 되니? 빼기는 요 벡터 빼기 요 벡터니까 뒤로 이렇게 가서 요렇게 그려지는 벡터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답은 이렇게 되겠죠? 요런 벡터가 되겠지. 그치? 얘가 바로 A 벡터 빼기 3B 벡터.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쵸? 검정색 벡터를 그릴 수가 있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이 벡터의 실수배를 이용해서 그 실수배한 벡터들을 또 서로 또 더하고 빼고 지난 시간에 배운 것까지 짬뽕을 해서 생각해 본 거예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생각할 거는 벡터의 실수배에 관한 성질인데 이것도 뭐 직관적으로 당연합니다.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그림에서 보면 우리 자, 이 3A 벡터라는 게 지금 몇 개 있어요? 두 개 붙어 있죠. 그러니까 이 3A 벡터라는 게 두 개 붙어 있으니까 또 실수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두 개. 근데 그림에서 보다시피 3A 벡터 두 개 있다는 거는 원래 A 벡터가 6개 있는 거죠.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실은 얘는 공식이 어떻게 된 거예요? 여기 2랑 3이 있으면 그냥 2랑 3부터 실수끼리 먼저 곱하고 나중에 벡터의 실수배를 해줘도 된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게 이런 법칙이죠. 여기 이렇게 실수가 이렇게 두 개 있으면 실수끼리 먼저 곱하고 실수배를 해줘도 된다. 자, 이거 뭐 결합 법칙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건 중요하지 않겠죠, 이름은. 자, 두 번째 그림 한번 볼게요. 빨간색 그림. 자, 두 번째 그림은 3A 벡터랑 지금 2A 벡터를 더한 거죠. 왜 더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 벡터랑 이 벡터를 더한 거니까 연결돼 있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쫙 그은 거잖아요. 그죠? 그 벡터가 5A 벡터가 됐다는 거죠, 그림상에서. 사실 얘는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앞에 있는 두 개를 먼저 실수를 더하고 그 더한 값을 실수배 해줬다. 얘랑 얘를 더하고 이렇게 실수배 해줬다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또 법칙이 하나 되는 거예요. 그죠? 자, 밑에 공식에서 보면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얘랑 얘를 먼저 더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앞에 실수끼리 이렇게 있으면 뭔가 이렇게 동류항끼리 묶는 것처럼 K랑 L을 먼저 더하고 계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마지막 그림 한번 볼게요. 마지막 그림은 자, 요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보라색 벡터 이거. 요 벡터 있죠? 자, 이 벡터는 사실은 A 플러스 B 벡터 있을 거예요. A 플러스 B 벡터 하면 이거죠. 그죠? 이 벡터죠? 이게 A 플러스 B 벡터인데 A 플러스 B 벡터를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세 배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사실은 요 벡터는 잘 살펴보면 A를 3배 하고 B를 3배 한 다음에 요 벡터 플러스 요 벡터를 한 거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이거는 이제 뭐 분배 법칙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실수배를 분배해서 할 수 있다. 그래서 밑에 공식에서 보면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KA, KB 이렇게 공식이 나온 거예요. 이게 벡터 실수배에 대한 성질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증명을 그림으로 그냥 간단하게 해본 거예요. 간략한 증명이죠. 그래서 이 그림만 잘 이해를 하면 여러분들 이런 내용들은 당연한 겁니다. 상당히 직관적이에요. 예제를 한번 볼게요.
자, 얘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일단 이렇게 분배를 하죠. 그러니까 6a, 뭐 엄밀하게 따지면 이렇게 되는 거야. 3 2a 벡터 플러스 3 마이너스 b 벡터 플러스 뭐 얘네들은 그대로 써줄게요. 뒤에 있는 거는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두 개 먼저 곱할 수 있죠. 그러니까 6a 벡터, 얘도 이렇게 앞에 마이너스 1이 생략된 거니까요. 마이너스 1이 생략된 거니까 이렇게 두 개 먼저 계산하면 마이너스 3 b 벡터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3a 벡터 마이너스 4b 벡터, 마치 동류항처럼 묶을 수가 있다 그랬죠. 여기서 이렇게 벡터 하나를 동류항 묶듯이 다항식에서 비슷한 개념으로 하면 A가 6개랑 3개 있으니까 9개가 있는 거죠. 마이너스 7b 벡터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예제 보면 쉽게 알 수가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벡터의 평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 자, 실수배를 배웠으니까 평행이라는 것은 어떤 개념인가? 다 두 벡터가 서로 평행하다는 의미는 무엇일까? 그 정의, 뭐 의미라는 건 뭐 정의, 수학적 정의는 어떻게 되냐 물어보는 거죠. 자, 기호로는 두 벡터가 평행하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해요. 오케이? 이렇게 표현하는데, 뭐 두 벡터가 평행하다는 건 당연히 여러분 직관적으로 뭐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직선으로 생각했을 때 이렇게 직선처럼 이렇게 평행하면 당연히 평행하겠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조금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벡터가 이렇게 평행한다는 거는 이런 식으로 평행하다는 것도 평행하다는 개념으로 우리가 포함시키는 게 자연스럽겠죠. 그죠? 직선의 평행은 이게 이렇게 평행하면 되니까. 사실 벡터가 이렇게 평행해도 뭐 평행한다 볼 수 있는 거고, 이렇게 평행한다고 해도 두 벡터가 평행한다는 개념에 포함시키는 것이 상당히 자연스럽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벡터 두 개가 A 벡터, B 벡터가 평행하다는 것은 벡터 A와 벡터 B가 같은 방향이거나 또는 반대 방향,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그림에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좀 A 벡터가 이렇게 B 벡터가 있으면 A 벡터랑 B 벡터를 이렇게 겹쳐보면 B 벡터는 A 벡터를 길이를 얼마 좀 적당하게 늘려놓은 거죠.
내 얘기 이해돼요? 또 이 두 벡터가 평행한다는 의미 중에, 자, 반대 방향이지만 얘도 보면 A 벡터를 방향을 바꿔서 적당히 늘려놓으면 B 벡터가 된다는 거예요. 얘를 방향을 이렇게 바꿔서 길이를 좀 늘려주면 B 벡터가 된다는 거죠. 오케이? 자, 이런 개념을 가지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자, 잘 보세요. 자, 참고로 여기서 벡터의 평행을 논할 때 당연히 A 벡터랑 B 벡터는 0벡터가 되면 안 되겠죠. 그렇죠? 우리가 지금 벡터 두 개가 이렇게 평행하다 이런 개념을 생각할 건데 벡터 하나가 아예 없어요. 길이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평행을 생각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평행을 생각할 때는 0이 아닌 두 벡터에 대해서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요게 여러분들 정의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두 벡터 평행하다는 것은 같은 방향이거나 반대 방향이다. 자, 요거를 이 그림을 통해서 좀 더 수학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A 벡터는 B 벡터의 적당한 실수 K를 곱한 꼴이다. 그쵸? 자, 두 벡터가 0이 아니니까 당연히 K도 0이 되면 안 되겠죠. 왜? K가 0이 돼버리면 당연히 A 벡터도 0이 돼버리니까. 근데 우린 0이 아닌 벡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상수도 K도 실수 K도 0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벡터가 평행하다는 거의 그 정의는 같은 방향이거나 반대 방향이라는 건데, 수학적으로 표현하면 한 벡터가 다른 벡터의 실수배가 된다. 그래서 실수배랑 벡터의 평행을 같이 다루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여기서도 잘 모르겠지만 요 길이에다가 실수 얼마를 곱하면 B 벡터가 되는 거죠. 같은 방향일 때는. 그리고 다른 방향일 때는 이 A에다가 마이너스 어떤 숫자를 곱하면 이렇게 반대 방향이 되고 길이도 이렇게 늘어나겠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평행이라는 것은 이렇게 같은 방향이거나 다른 방향일 때가 있는데, 같은 방향일 때는 양수를 이렇게 곱해주면 되는 거고, 반대 방향일 때는 A에다가 음수를 곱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쵸? 사실 정의를 이렇게 해놓으면 뭐 이것도 막 마찬가지 정의죠. 얘를 뭐 K가 0이 아니니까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걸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지금 하는 모든 얘기들의 정의는 결국에 두 벡터 평행이라는 것은 한 벡터가 다른 한 벡터의 실수배가 되면 평행이라는 거예요. 오케이? 쉽죠? 자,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와 같은 개념이 나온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예제를 한번 풀어볼 텐데, 자, 세 벡터 P, Q, R이 있는데 0 아닌 두 벡터 P 플러스 Q랑 Q 마이너스 R이 서로 평행함을 보이라고 했네요. 자, 한번 빨리 풀어봅시다. 자, 일단 그럼 P 플러스 Q 벡터, 자, 얘는 자, 얘랑 얘죠. 그러니까 6A 벡터 마이너스 2B 벡터가 되고요. Q 벡터 마이너스 R 벡터는 자, 여기서 이걸 빼야 되죠. 그러니까 써볼게요. 5A 벡터 플러스 3B 벡터 마이너스 R 벡터를 한 번에 써줘야겠죠. 이렇게 가로치고 이렇게 쓸 수 있고, 얘는 5A 플러스 3B 벡터 4A 벡터 마이너스 6B 벡터, 그럼 플러스 9A 벡터 마이너스 3B 벡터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자, 요 두 벡터가 서로 평행한다는 것은 어느 한쪽에 실수를 곱해서 어느 한쪽에 실수 k를 곱해서 얘가 나오면 되는 거죠. 그렇죠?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여기다가 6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9가 나오겠어요? 2분의 3을 곱하면 되겠죠. 그쵸? 여기다 2분의 3을 곱해주면은 9가 나오고, 여기다 얘 곱하면 마이너스 3이 나오는 거죠. 오케이? 즉, 자, P 플러스 Q 벡터에다가 2분의 3을 곱했죠. 그러면 뭐가 나옵니까? 이때 이렇게 씁시다. 이때 이렇게 하니까 이게 나왔으니까 따라서 P 벡터랑 P 플러스 Q 벡터와 Q 마이너스 R 벡터는 서로 평행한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예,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